안녕하세요. 노트북 스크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고스펙 무광 IPS 액정과 무광 IPS 액정을 비교해보겠습니다. 둘의 스펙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고스펙 무광 IPS 액정은 300칸델라에 6비트이고 무광 액정입니다. 색 재현율은 72%이고요. 무광 IPS 액정은 220칸델라에 6비트 무광 액정입니다. 색 재현율은 45%예요. 저희 홈페이지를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왼쪽이 고스펙 무광 IPS 액정이고 오른쪽이 무광 IPS 액정이에요. 무광 IPS 액정 쪽이 좀 더 푸른빛이 돌고 약간 어두워요. 고스펙 무광이 더 밝고 채도가 높죠. 다음은 모두에게 익숙한 네이버 화면입니다. 네이버 로고나 로그인 버튼을 보시면 고스펙 무광 IPS 쪽이 더 밝고 맑은 초록색인 걸 확인하실 수 있어요. 바탕화면도 한번 비교해볼까요? 차이가 확연하죠? 고스펙 무광은 노을 지는 하늘의 어두운 부분부터 밝은 부분까지 맑은 색으로 표현돼요. 바위의 밝은 부분과 어두운 부분의 차이도 뚜렷하고요. 무광 IPS는 고스펙 무광 액정에 노르스름한 필터를 하나 씌워놓은 것 같아요. 이 영상을 보시면 고스펙 무광 IPS가 더 밝고 선명해요. 고유의 색이 더 잘 표현되죠. 이 영상을 보셔도 마찬가지인데요. 고스펙 무광 쪽이 주황색부터 노란색까지 밝게 표현돼요. 보라색 부분도 훨씬 채도가 높죠. 둘 다 IPS 액정이라 각도에 따른 색감 차이는 없어요. 고스펙 무광 IPS 액정과 무광 IPS 액정의 차이를 느끼셨나요? 이상으로 둘의 비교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